생각하라, 부자가 되어라. 나에게 주는 암시. 자기 암시는 오감을 통해 알 수 있다. 미각, 후각, 청각, 촉각, 후각. 간절한 마음으로 성공에 이르는 육 단계 간마성이육을 목표 선언문 육 단계 떠올리면 목표 선언문 육 단계가 떠오를 때 큰 소리로 목표 선언문을 매일 두 번씩 크게 읽습니다. 간절히 성공이 되려면 내가 성공한 모습을 구체적으로 떠올려야 합니다. 완전하게 꼭 나를 믿어야죠. 두 번씩 일어나서 목표 선언문을 꼭 읽어야 합니다. 가마성이육이 힘들어 보이고 막연해 보여도 간절하게, 간절하게만 하세요. 세상에 우연은 없습니다. 저는 부자가 꼭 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자기 암시를 할 것이고 목표 선언문을 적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